결혼식을 앞두고 시어머니와 예물을 찾으러 온 태석 씨와 수진 씨 커플.
이걸로 잘 고른 것 같아. 마음에 드니?
네, 어머니.
어?
감사해요.
어, 한번 끼워봐.
당신한테 정말 잘 어울린다.
<laughs> 그래.
놀고 있네. 누구 맘대로 결혼을 해?
그런데 경사를 앞두고 갑자기 불청객이 등장했습니다.
네가 여기 왜 왔어? 이리 나와.
이거 나봐 왜 이래? 어떻게 나한테 이래?
태석 씨, 뭐야 이 여자?
완전 막장이네. 지금 당신 시누이한테 이 여자?
어? 시누이? 그럼 태석 씨 동생이야? 외국에 있다며.
외국? 외국 좋아하네.
연애 이 년 만에 예비 시누이를 처음 만난 수진 씨. 시작부터 좋지 않은데요.
우와, 완전 풀세트로 다 받아가네. 새언니, 내 건 뭐 없어요?
뭐야? 왜 거짓말했어?
세아가 미안하다. 얘 우리 집에서도 내놓은 애야. 신경 써.
어, 그런데 태경 씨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뭐야?
어어어어.
뭐야?
야야야야, 임태경!
세상에 초면에 옳게 될 사람 예물을 훔치다니요. 정말 기가 막힌 일입니다. 도대체 태경 씨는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야! 임태경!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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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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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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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와, 좋다.
멀리 못 가 잡히고만 태경 씨.
아이고야, 이년아.
처음부터 악연으로 얽힌 시누이와 올케. 과연 이 두 사람 잘 지낼 수 있을까요? 십 년 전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열일곱 살의 태경 씨는 그때도 평범한 고등학생이 아니었습니다. 저런저런, 학교 간다고 나온 학생이 교복은 왜 벗는답니까? 아무래도 옆길로 새려나 본데요. 보아하니 이번이 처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이구, 이거, 이거, 이거 꼬라.
결국 엄마에게 딱 걸린 태경 씨.
이리 와. 어, 엄마, 왜 이러냐? 이년아. 아이고, 꼬락서니 좀 봐. 어? 너 빨리 집에 가서 교복을 안 갈아입어?
아, 싫어. 엄마는 내 인생에 좀 빠져줘.
뭐? 야!
엄마, 시작이나 가!
너 거기 안 가!
어릴 적부터 부모 속을 어지간히도 썩혔던 태경 씨. 성인이 돼서는 좀 달라졌을까요?
오빠,
갓 입사한 오빠 앞에 예고도 없이 나타난 태경 씨.
돈 떨어졌냐?
에이, 무슨 소리야. 내가 요새 얼마나 잘 나가는데.
네가 돈이 어디서 나서? 설마 너 이...
아이, 무슨 생각하는 거야. 오빠, 요즘 대졸 신입 연봉이 얼마나 되지? 한 삼, 사천 되나? 오빠 그거 가지고 어느 세월에 돈 모으려 그래.
당신은 무슨 일 하시는데요?
내가 안 그래도 오빠 돈 벌게 해주려고 왔지. 들어봐봐. 우리가 인간관계만 조금 신경 쓰면 돈은 그냥 저절로 모이는 거거든. 어떻게 하냐? 오빠가 오빠 친구 두 명만 모으면 오빠 그냥 앉아서 돈 벌 수 있는 거야.
이거 듣다 보니 어째 불안합니다. 정상적인 직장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그렇구나. 그거 피라미드잖아. 당장 그만둬.
아, 뭘 그만둬. 나 벌써 에메랄드야. 좀만 더 있으면 다이아몬드 된다고.
<laughs> 에메랄드? <laughs> 달았어? <laughs> 에메랄드?
아, 하여튼 나 잘 사는 꼴을 못 보지.
에이구, 철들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진짜 죽는다.
야, 야, 임태경!
엄마 왜?
어? 이거 봐라. 야, 일, 이백도 아니고 이 수천만 원 빚졌다. 이거 어떡하면 좋냐? 어?
너 진짜.
결국 대출 빚만 떠안은 태경 씨.
아, 나 좀 있으면 다이아몬드인데.
뭐? 다이아몬드? 너 이리 와! 이리 와!
야, 임태경!
이리 와! 이리 와, 너. 너 이리 와! 야, 안 털어!
그대로 집을 나간 태경 씨는 신용불량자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제 시누이는 어렸을 때 크고 작은 사고를 친 이른바 집안의 애물단지였다고 해요. 씨가 결혼을 했을 때 시댁 식구들은 시누이 씨에게 많이 지쳐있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몇 년 만에 가족들 앞에 다시 나타난 태경 씨. 하지만 여전히 변한 건 없어 보이는데요.
년아, 집 나가서 네 멋대로 살다가, 어? 몇 년 만에 돌아와서 한다는 짓이 겨우 네 새언니 예불 도둑질이야, 이년아.
에이, 말을 해도 도둑질이 뭐야.
어?
도둑질 아니면 뭐야?
진짜 치사하게 왜들 이래. 나한테 뭐 해줬다고.
뭐를 해줘? 네가 갖다 쓴 돈 다 합치면 우리 집도 사고 땅도 샀어.
확실하게 말할게. 더 이상 네 뒤치다꺼리 못해. 엄마도 나도 우리 가족 다.
웃겨 진짜. 뭘 언제 그렇게 챙겨줬다고 생색이야? 새언니가 시켰어요? 어쩐지 처음부터 재수가 없더라니.
아가씨, 말 참 이쁘게 하시네요.
됐고, 잘 먹고 잘들 살아. 나중에 나 성공해도 돈 빌릴 생각 일체 하지 말어.
아, 저기.
야,
끝까지 적반하장이 따로 없습니다.
아, 저 진짜.
너 다시 나타나지 마. 경고야.
그렇게 태경 씨가 집을 나간 뒤 일 년, 웬 중년 여인이 가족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혹시 태경이 모친 되시나요?
네, 제가 태경이 엄마인데 누구세요?
아유, 저 이거 처음 뵙겠습니다, 사돈.
네? 사돈이요? 누구세요?
우리 며느리한테 모친이 계신지 몰라서 그간 인사를 못 드렸어요. 저, 저는 태경이 시엠이 됩니다.
세상에, 그 사이 태경 씨가 결혼을 한 모양이군요. 이제 하다하다 가족들 몰래 비밀 결혼까지 해버린 태경 씨. 그런데 왜 뒤늦게 가족의 존재를 밝힌 걸까요?
새애기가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혈혈 단신이라고 해서 이렇게 가족들이 계신 건 며칠 전에야 알았네요.
뭐라 드릴 말씀이 없네요. 혹시 우리 딸이 사돈한테 패 끼친 건 없어요?
아, 그, 그게...
혹시 태경 씨가 시집에서도 무슨 사고를 친 겁니까?
사돈 왜 그러세요? 혹시 우리 딸이...
세, 새애기가 돈을 빌렸다가 사기를 당했어요.
네?
태경 씨의 시집도 형편이 어려운 상황. 결국 이번에도 가족들이 나서야 했습니다.
아니, 아가씨는 도대체 왜 그러고 사는 거야? 아가씨가 사고 쳤는데 왜 우리가 적금을 깨야 되냐고.
이걸로 끝이야 정말. 걔 감옥에 가건 말건 절대 신경 안 써. 야, 임태경, 너 아주 가지가지 한다, 어?
오빠, 나 좀 도와줘.
시끄러워. 각자 살자 이제.
오빠 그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봐.
우리 있는 돈 다 털어서 줬잖아. 뭘 더 바래. 다신 연락하지 마.
뭐야, 뭘 또 달래?
아니야. 전화 안 받을 거니까 신경 쓰지 마.
그 뒤로도 태경 씨는 줄기차게 친정 가족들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가족들도 독하게 마음을 먹었는데요.
하... 우리 가족 좀 그만 괴롭혀라, 제발.
가족들이 연락을 받지 않자 얼마 뒤 올케 수진 씨를 찾아온 태경 씨.
아가씨, 여기는 어쩐 일로?
언니, 저 좀 도와주세요.
아,
죽을 것 같아요. 힘들어서.
야! 너 뭐야? 얘 상대하지 말라니까?
아, 오빠 잠깐만. 아, 나 엄마도 안 만나주고 갈 수 있는 데가 없어.
네 뒤치다꺼리 안 한다고 경고했지? 다시 나타나지 마. 우리 남남이야.
그 어느 때보다 단호한 태석 씨.
안 놔?
평소와는 달라 보이는 태경 씨의 모습. 대체 태경 씨를 죽을 만큼 힘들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번에도 또 돈 문제일까요?
아 여보, 얘기라도 좀 들어볼 걸 그랬나?
그런 생각 하지도 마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하면서 엄마랑 나랑 버린 세월이 십 년이다. 아.
아니,
동생에게 당할 만큼 당한 태석 씨 심정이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여전히 미심쩍은 것은 시누이 태경 씨가 건넨 쪽지 때문이었는데요. 주소 하나를 몰래 올케에게 알려준 태경 씨.
씨는 죽고 싶을 정도로 힘들다는 시누이의 말을 듣고 내내 마음이 쓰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말이 사실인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비밀리에 시누이를 찾아가 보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던 중 충격적인 진실을 접하게 됩니다.
시누이와의 관계가 좋지는 않았지만 같은 여자로서 불길한 예감을 느낀 수진 씨. 유난히 절박해 보였던 시누이 태경 씨의 눈빛은 진짜였을까요? 아니면 또다시 가족들을 이용하려는 것이었을까요? 마침내 시누이가 알려준 주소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아, 뭐해? 시간 늦었어. 가자.
아, 몸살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 너 지금 찬밥 도박 갔대야? 야, 원래 겨울에는 이거 다들 감기 걸렸다가 나왔다 그러는 거야. 야, 나도 죽겠다. 아야, 얼른 서둘러, 얼른 가.
가기 싫어하는 태경 씨를 난폭하게 끌고 들어간 곳은 바로 노래방이었습니다.
어서오세요. 몇 분이세요?
아, 일에 있어서.
일행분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네.
용감하게 노래방 안까지 잠입한 수진 씨. 그녀가 발견한 시누이 태경 씨의 모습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어? 몸이 아파? 몸이 아프면 더 노래를 불러야지.
태경 씨는 노래방 도우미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우리 춤이나 추자. 어? 야, 춤이나 추자고. 어?
실랑이 끝에 취객을 밀치고 나와버린 태경 씨.
야,
태경 씨는 대체 무슨 이유로 원하지도 않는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고민 끝에 태경 씨의 시집에 다시 찾아간 수진 씨.
너 이리 나와, 이리 나와! 네가 요즘 정신 나갔지, 어? 뜨거운 맛을 봐야 정신 차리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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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참아, 참아. 얼굴에 손대지 마. 일 나가야 하잖아. 야, 태경아. 사람이 신세를 졌으면 갚아야 할 거 아니야.
사람이 왜 약속을 안 지켜? 그 남자들 열받아서 나한테 얼마나 욕했는 줄 알아? 내가 왜 그 욕 듣고 있어야 되냐고? 어?
미안해. 잘못했어. 미안해.
미안하면 오늘 밤에 약속 지켜라. 돈 이미 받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무리 태경 씨가 빚을 졌다 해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 그런데 이건 또 무슨 상황입니까?
많이 아파? 우리 너 미워서 그러는 거 아닌 거 알지? 니네 엄마 아빠도 사람 취급도 안 한다며. 너한테 가족은 우리뿐이다. 우린 절대 너 안 버려.
고마워.
그럼 우리는 가족이잖아, 가족. <laughs> 안 그래? 태경이 배고프겠다.
악마와 천사의 양면성을 가진 듯한 시집 식구들. 그런데 태경 씨의 남편은 왜 보이지 않는 걸까요? 다음 날 밤, 다른 식구들이 모두 집을 비우고 태경 씨 혼자 있을 때였습니다. 누군가 집에 찾아왔는데요.
누구 왔어? 아무도 없나?
어쩐지 얼이 빠진 듯한 태경 씨의 모습. 그런 그녀를 찾아온 사람은 바로 올케 수진 씨였습니다.
언니.
아가씨 지금 혼자 있어요? 응, 잘 됐네요. 빨리 와요.
어디예요?
아, 얼른요.
언니, 어디 가요?
시누이 태경 씨를 데리고 그곳을 빠져나온 수진 씨. 급한 대로 자신의 집에 데려와 자초지종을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아가씨, 무슨 사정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가씨 시어머니는 정상이 아니에요. 그 집에 더 있으면 안 돼요. 그리고 남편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
언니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뭐고 남편은 또 뭐예요?
아니.
알고 보니 태경 씨는 결혼한 적이 없었습니다. 함께 사는 사람은 친구와 친구의 어머니였는데요.
아, 그럼 아가씨가 그 집 돈 수천만 원을 사기당했다는 얘기는요?
나 은성이 집에 돈 빌린 적 없는데.
네?
태경 씨가 밝힌 사실은 믿기 힘들 만큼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는 비록 시누이와 친한 사이는 아니었는데요. 시누이의 친구와 친구의 어머니가 돈을 뜯어내기 위해서 시누이에게 성매매까지 시켰다는 사실을 알고 크게 분노를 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경찰에 고발을 했지만 이 사건이 생각처럼 쉽게 풀려가진 않았습니다.
경찰이 이렇게 시민을 끌고 와도 되는 거예요?
연락을 받고 경찰서에 찾아간 수진 씨와 태경 씨.
나 정말 억울하다고요.
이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저희 아가씨를 노예처럼 막 때리고 성매매까지 해서 돈도 다, 다 갈취했다고요.
당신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이거 보세요. 이 둘 다 제정신 아니라니까요.
당신 말 다 했어?
아, 저 왜 밀고
말이 다는 줄 알아?
아, 이게 어디다 대고 손을. 아유.
자, 자, 다들 조용히 하시고 자리에 앉으세요.
도대체 이 모녀는 뭘 믿고 이렇게 뻔뻔한 걸까요?
아유, 별게 다.
아, 빨리 처벌해주세요.
그게 증거가 없어서 안 돼요.
아, 제가 봤다니까요.
아이, 그건 그쪽 주장이고 저희가 좀 조사를 해봤는데 이분들이 저분한테 강제로 성매매를 시켰다는 증거가 없어요. 아니, 하다못해 문자라도 주고받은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가씨, 그런 거 없어요?
어, 그거 은성이가 지우라 그래서 다 지웠었는데.
아, 증거가 없어서 이렇게 당당한 거군요. 이거 정말 답답한 노릇입니다.
가족들도 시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고 경찰조차 증거가 부족하다며 수사를 포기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씨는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직접 주부의 몸으로 나서서 증거를 하나하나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경찰을 대신해 증거를 찾아다닌 수진 씨. 그리고 마침내 중요한 단서를 찾게 됐습니다. 지워졌던 태경 씨의 휴대폰 문자를 복원한 것입니다. 그 안에는 친구 은성 씨가 태경 씨에게 성매매를 강요하고 돈을 갈취한 충격적인 내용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건 바로 시누이의 태도였습니다. 대체 태경 씨는 왜 그런 취급을 받으면서도 도망치지 않고 친구 집에서 계속 함께 살았던 것일까요?
빨리 와요. 아, 싫어요. 아, 아가씨, 아가씨는 정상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담 받아보자고요.
시의 시누이는 정신과 상담 과정 중에 친구란 단어가 나오자 펑펑 울기 시작하였습니다. 사실 시누이의 사연은 굉장히 안타까운 것이었습니다.
태경 씨의 가슴속 상처는 아주 오래된 것이었습니다. 또래에 비해 발달이 늦었던 태경 씨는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늘 혼자 놀아야 하는 외로운 아이였습니다.
어, 엄마다! 엄마!
아이고, 이게 집안꼴이 뭐냐? 애 낳아서 이렇게 고생하면. 빨리 집 찾아!
하지만 먹고 사는 일이 바빴던 홀어머니 양희 씨는 어린 딸의 심정을 조금도 헤아려주지 못했습니다.
아, 이게 벌써 몇 번째입니까? 죄송합니다.
가족에 대한 서운함과 외로움은 나이가 들면서 반항과 일탈로 이어졌습니다. 바로 그때
저 여기 좀 앉아도 될까요? 네?
우연히 동갑내기 은성 씨를 만납니다. 함께 술잔을 기울이며 급속도로 친해진 두 사람.
야, 추우니까 우리 집 가서 한 잔 더 하자. 어? 우리 집에 아무도 없어. 야, 근데
묵을 곳도 없던 태경 씨를 선뜻 자신의 집으로 데려간 은성 씨.
너무 좋다.
둘은 곧 친자매처럼 가까워졌고 의지할 곳 없던 태경 씨는 은성 씨에게 자신의 모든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태경아! 어? 은성아! 괜찮아?
어, 저기. 정말 고마워, 태경아. 내가 빨리 갚을게.
에, 무슨 우리 사이에. 아, 빨리 가서 일 해결해.
어, 고, 고마워.
어느 날부턴가 태경 씨에게 돈을 요구하기 시작한 친구 은성.
야, 넌 친구끼리 그것도 못 도와주냐?
아니, 나도 돈이 없어서.
됐다. 너 친구라고 생각한 내가 바보지. 우리 다시 연락하지 말자.
아, 은성아.
태경 씨는 친구를 잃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아, 그러면 내가 어떻게든 구해볼게.
정말이지?
그럼, 나한테 너밖에 없는 거 알잖아.
아니. 아, 그러니까 왜 그런 말해.
커플인 거지.
아,
태경 씨의 외로움을 교묘하게 이용한 은성.
내가 사줄게.
엄마가 한 푼이라도 더 모아보겠다고 동네 아줌마들하고 개를 부었는데 아우, 그만 개 죽어갖고 튀었어. 아, 아니 이게 웬 거야?
아, 이거 얼마 안 되는데 보태서 쓰세요. 아, 개주가 갔으면 얼마나 속상해요.
고마워, 태경아.
급기야 은성이의 어머니까지 합세해 태경 씨를 갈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려서 건전한 애착관계가 형성되지 못하는 경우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작은 친절에도 감동하게 되고 비정상적으로 상대방한테 의존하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그런 관계가 끊어질지 모른다는 것 같은 불안감에 사로잡히게 되면은 상식적이지 않은 일을 계속하게 되는 거예요.
태경아.
태경 씨가 평생 소망했던 것은 가족들의 작은 관심이었습니다.